오시면 말씀을 가지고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특별 기도에 벌써 5일째 새벽입니다. 많이 지치시죠? 또 힘을 내시고 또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 하나님 귀한 말씀으로 우리를 위로하시고 또 격려하실 줄로 믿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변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좋아하는 음식도 변하고 좋아하는 색깔도 변하고 그리고 좋아하는 장소도 변할 것입니다. 저는 어릴 적에 집안에 이렇게 바깥에서 교사 선생님들이나 친구들로 받았던 어릴 적에 받았던 선물들을 생각해 보니까 어릴 땐 액자 같은 거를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집에 오면 아기자기하게 이렇게 방에 이렇게 거실에 이렇게 꾸며놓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그런데 부모님께서는 그것을 보시고 지저분하다고 왜 벽에 거냐는 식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깔끔한 것이 좋다고 이렇게 부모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저는 그때 부모님이 어떤 미적인 감각이 없으신갑다, 센스가 없으신갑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도 크고 자라서 결혼해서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저 또한 집안에 이제 뭔가 이게 걸고 뭐 액자가 있고 이렇게 지저분하게 놓인 것은 깔끔하지가 않더라고요. 결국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사람의 마음과 어떤 취향도, 이 공간의 취향도 여러 가지로 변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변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성품입니다. 고집이 세다든지 성격이 날카롭다든지 냉정하다든지 등의 성품은 쉽게 변하지가 않습니다. 특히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죽을 때까지 모순된 모습을 버리지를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면서 더 추해진다고 합니다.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이 임하면 달라집니다. 사람이 완전히 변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성령이 임할 때 축복도 임합니다. 그런데 언제 내 모습이 변화되느냐? 그것은 내 삶에 찾아오신 성령님과 동행하고 성령과 하나 될 때 그 사람은 격변하게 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령이 우리 영혼에 찾아오시면 어떻게 되는지 말씀을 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기쁨이 생겨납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영이시고 절대적인 인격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이 완벽하고 거룩한 인격체이신 성령님은 오늘 본문에서 진리의 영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진리의 성령이 타락한 우리 영혼에 들어오시면 우리를 모든 진리 가운데 인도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이럴 경우 놀랍고도 새로운 일이 일어납니다. 연못의 썩은 물이 외부에서 들어온 찬물로 인해서 다시 살아나듯 진리의 성령은 타락한 우리의 영혼을 다시금 새롭게 한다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한 청년이 고시 공부를 위해서 먹는 것, 그리고 자는 것, 자기 개인 시간이 없이 모든 공부에 올인해서 마지막 그 고시 시험에 패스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기쁨은 아마 말로 표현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하물며 세상에서 내가 이룬 성취에도 이렇게도 기쁜데 성령님이 찾아오실 때 기쁨은 이루 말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어느 성도는 집회에서 성령을 체험하더니 엉엉 우길래 왜 그렇게 우느냐고 물었습니다. 그러니 그 사람이 말하기를 너무 기뻐서 운다고 말합니다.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면 메마른 대지 위에 단비가 내리듯 우리 인생에 말할 수 없는 위로와 기쁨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3장 52절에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세상이 주시는 이 기쁨은 세상이 주는 환난보다 크다는 것을 그 제자들이 경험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참 신비합니다. 올림픽 선수들이 메달을 획득했을 때 그들이 우는 장면들을 우리는 가끔씩 목격합니다. 왜 그들이 울까요? 그들이 지나간 고통의 시간들이 헛되지 않았고 그 시간들이 그리고 그 노력의 대가가 바로 그 값진 메달로 안겨주기 때문에 기뻐서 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울면서 또한 기뻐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성령이 우리 속에 오시면 어려운 환경은 바뀌지 않았지만 마음에서 기쁨이 솟구쳐 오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기쁨은 우리 속에 있던 슬픔 그리고 괴로움을 몰아내고 우리 마음을 기쁨과 행복으로 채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이 오시면 슬픔 그리고 괴로움 등은 간 곳 없고 기쁨만 충만하다는 것입니다. 저는 2001년 군대 제대를 4개월 앞둔 1월에 겨울에 군대 집차를 운전하다가 참모님을 관사에 모셔다 드리고 홀로 다시 부대로 돌아오는 길에 빙판길에 미끄러진 사고가 있었습니다. 차량은 다 부서졌고 약간 낭떠러지로 떨어졌습니다. 몸이 다친 것보다 나는 이제 큰일 났구나, 나는 영창 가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일로 인해 하나님께 간절히 찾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건으로 인해 마지막 4개월을 부대에 있는 부대 교회를 찾으며 4개월 동안 마지막 4개월을 주님 앞에 절박한 심정으로 새벽 기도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때 성령님께서 저에게 간절하게, 제가 간절히 하나님을 찾을 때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방언을 허락하셨고 또한 마음의 평안을 허락하셨습니다.
물론 그 일들은 잘 수습이 되었고 해결되었습니다. 어쩜 그 사고로 인해 성령님과 동행하는 시간과 새로운 기쁨을 저는 경험하게 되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성령님께서는 저에게 사고를 통해서라도 저를 만나고 싶어 했던 것 같습니다. 그 짧은 일들로 인해 제게 더 값진 것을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 안에 거한다고 하지만 실제 성령님을 모신 생활과는 별개의 삶을 살지는 않습니까? 성령님과 함께하면 근심이 아니요 기쁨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요즘 현대인에게 제일 만연되어 있는 병 중 하나가 아시다시피 우울증입니다. 이젠 우울증이 어른들에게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그 우울증이 아이들에게까지 내려온다는 것입니다. 한국인의 약 50% 이상이 우울증 증세를 보인다는 기사를 통계를 통해서 보았습니다. 우울증이 깊어지면 슬퍼지고 그리고 죽고 싶어하며 무기력해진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우울하면 바로 삶의 생기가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이런 현대인의 병을 물리치는 길은 오직 성령이 찾아와서 우리 안에 말할 수 없는 기쁨이 생겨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부족한 우리를 죄를 짓고 앞길이 답답하여도 우울증세가 찾아온다 할지라도 성령이 찾아오시면 우리 가운데 기쁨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특새 기간이 이렇게 기도했는데도 기쁨이 없다고 회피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인내하는데도 지치셨다고요? 십자가를 들고 가는 것에 만족하지 마시고 십자가 그 밑에까지 우리가 내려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쁨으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위로하시고 격려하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성령이 우리에게 찾아오시면 사랑의 사람으로 인도하십니다. 우리는 교회를 다녀도 사랑 없이도 교사가 되어 가르칠 수 있습니다. 사랑 없이도 직분을 가질 수 있고 사랑 없이도 교회에 안 빠질 수 있습니다. 나를 너무 사랑해서 새벽 예배에 안 빠질 수도 있습니다. 주를 사랑해서가 아니라 내 형제를 위해서가 아니라 내 집안의 만사 형통이 되기 위해서 사랑 없이도 각종 예배를 지킬 수 있다는 것이 우리를 긴장시킨다는 것입니다. 차라리 우리 몸이 하나님 사랑하지 않으면 우리 몸의 어떤 기능도 작동하지 않으면 좋을 텐데, 그러면 내 안에 사랑이 없어졌구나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주님 앞에 다시 진심으로 달려가 하나님 다시 저에게 사랑을 부어달라고 기도라도 할 텐데 말이죠. 그러기에 우리가 사랑 없이도 자칫 주의 일을 평생 동안 아무런 감정 없이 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이 우리의 마음에 부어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고린도후서 6장 6절입니다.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은혜를 받으면 성령의 감화와 거짓 없는 사랑을 하게 된다고 했습니다. 진리의 성령이 우리에게 사랑을 부어주시면 메마른 영혼이 사랑의 영혼으로 바뀝니다. 그러면 사랑의 마음이 생겨 모든 것에 사랑을 표현하고 유연한 인격이 생겨납니다. 사랑으로 마음이 부드러워지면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그 사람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생겨납니다. 예수님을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죄 없는 완벽한 의인이었지만 죄인을 차별하거나 외면하거나 비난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을 존중하며 그들과 함께했고 거룩한 분이 죄인과 함께하는 마음, 그것은 긍휼의 마음이었습니다. 진리의 성령이 우리에게 사랑을 부어주시면 연약한 자를 도와주고 싶고 냉정한 사람조차도 생각이 부드러워져서 긍휼을 베푸는 사람이 됩니다. 또 하나, 성령이 사랑을 부으시면 딱딱한 마음도 부드러워져서 화나는 순간에도 분노의 마음이 아니라 미움이 사라지고 용서의 마음이 생깁니다. 또 성령이 임하면 나하고 전혀 다른 사람이라도 거부하지 않습니다. 이해하고 수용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예수님 당시 유대인과 이방인은 전혀 다른 두 종류의 사람이었고 서로 잘 어울리지 않았습니다. 특히 유대인은 사마리아인을 철저히 배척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사마리아인과 유대인을 구별하지 않고 똑같은 인격체로 그들을 대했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자신의 삶과 방식이 다르고 신분이 다르더라도 그들을 거부하지 않았습니다. 주님에겐 받아들이지 못할 사람이 없었고 이해하지 못할 사람도 없었습니다. 성령이 오실 때 이런 사랑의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살면서 어쩌면 이런 사람이 있지요. 난 저런 스타일의 사람은 딱 질색이야. 혹은 저런 사람은 정말 싫어 하며 거부감이 뚜렷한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성령이 오시면 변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 스타일도 내게 붙여진 이유가 있을 거야. 내게 이런 부분이 부족하니 붙여진 사람일 거야. 사랑의 마음으로 바뀌게 되면서 이런저런 사람도 다 받아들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이 오시면 우리 영혼에 유연함이 생겨납니다. 그래서 사람들과 대인관계가 원만하고 인생을 물처럼 부드럽게 살아가게 됩니다. 남에게 무관심한 사람, 원리 원칙만 따지길 좋아하는 사람, 늘 팩팩거리는 사람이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 사랑의 사랑의 사람이 됩니다. 사랑의 성령이 임하면 남에게 관심을 갖게 되고 원칙에 있어 은혜를 생각하게 되고 날카로움이 부드러워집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렇게 성령으로 사랑이 충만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저와 성도님들도 성령의 사랑으로 충만하여 유연한 삶으로 하나님께 날마다 영광 돌리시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성령이 우리에게 찾아오시면 거룩한 마음을 주십니다. 고린도전서 6장 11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예, 진리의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오시면 우리에게 거룩함과 의롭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거룩함이 찾아올 때 우리 영혼 속에 있던 거짓, 시기, 질투 등은 물러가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에든지 옳고 무엇에든지 가치 있는 것을 선택하려는 의지가 생겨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삶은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가득 찬 삶이었습니다. 말도 행동도 어떤 일을 결정할 때도 이러한 근거 위에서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분의 인격 속에 거짓, 가시, 그리고 원망, 허망한 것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모든 말씀과 모든 행동이 거룩함으로 가득 찼다는 것입니다. 거룩한 분위기에 그분의 천국에 대한 거룩한 말씀만이 우리에게 믿어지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이 없을 때 큰 업적을 이루어도 우리의 마음속에는 늘 공허함이 자리 잡습니다. 거짓되고 헛된 생각을 따라 우리는 살아갑니다. 옳은 길보다 자기가 좋아하거나 자기가 좋아하는 유익을 따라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것도 서슴없이 행동하게 됩니다. 결국 이런 불완전한 삶을 살면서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부끄러워하며 혼란스러워집니다. 그러나 이런 타락한 인간의 삶에 거룩한 성령이 임하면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은 것을 우리는 선택하게 됩니다. 거룩한 성령이 임한 사람은 인격이 바르게 세워집니다. 무엇을 생각하고 무엇을 말하든지 버릴 것 하나도 없는 아름답고 신실한 인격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진리의 성령과 더불어 정직한 삶, 올바른 인생길을 걸어가기를 원하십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진리의 성령이 우리 속에 오시면 첫째, 기쁨이 생깁니다. 둘째, 사랑이 생깁니다. 셋째, 거룩함이 생깁니다.
예수님의 고귀한 성품과 인격이 우리 속에서 자라나게 됩니다. 그래서 성령이 임하며 헛된 생각, 헛된 말, 헛된 계획을 보이지 않게 됩니다. 성령을 밀어낸 채 혼자 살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헛된 공상이 생기고 죄가 생각나고 욕심에 사로잡히고 우울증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나 기쁨, 사랑, 거룩의 성령과 동행하며 성령이 주시는 생각을 쫓아가며 붙드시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요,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주님의 성령으로 나를 채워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라는 마음으로 우리 찬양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